네, 안녕하세요. 나입니다. 땅파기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제가 좀 41kg까지는 캐놨어요. 빨리 빨리. 이렇게 41kg까지는 캐놨어요. 여기에서 보물상자를 찾아가지고 돈 좀 벌어보려고 하는데 광물부터 팔아야. 이렇게 광물이랑 파면서 돈 벌어가지고 6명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돈이 아직 많이 부족해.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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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황금 보물상자를 찾으세요. 황금 보물상자가 안 나온단 말이야. 왜 그냥 상자. 황금 보물상자가 35kg부터 나온다 했는데 왜 안 나오냐. 분명 나온다 했는데 안 나온단 말이야. 황금 보물상자. 황금 보물상자는 30초 후에 사라지게 됩니다. 12개까지 들어. 오케이, 그렇구나. 근데 황금 보물상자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황금 보물상자 좀 주세요. 오, 돈 개어졌다. 211만 5,083원. 200만 원. 오케이. 이제 7명으로만 만들면 되는데. 아, 진짜. 안 돼! 이게 이제 1,000만 원. 1,000만 원이나 모아야 돼. 과연 1,000만 원을 모을 수 있을지는 걱정되네. 황금 상자에서 이거 얻을 수 있대요. 이거 보면은 지금 저기 얼마나 하면 이게 한 개에 5,000원짜리네. 이거 아이시티늄 3이랑 폴로는 3이 제일 비싸거든요. 깊이 들어가야 그걸 캘 수 있을 텐데 갈수록 땅 빠는 속도가 느려지니까. 야야야, 빨리 빨리 빨리. 놓쳤다. 오, 빨리. 왜 영원만 들어있니? 위에 건 거의 영원이 꽤 많긴 한데. 보물상자 어디 갔어? 됐고, 그 다음에 강물을 팔아야. 야! 언젠가는 1,000만 원을 모으겠지. 오늘 밤새면 1,000만 원은 모을 수 있을라나? 오, 상자, 상자. 황금 보물상자는 안 나오니? 보물상자, 황금 보물상자는 안 재줄 거니? 제발 보물상자 좀 줘. 보물상자에서 돈 얻었다면 바로 200만 원 모았어. 빨리 삽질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럼 7명이 돼야 된다. 이거 언제 다 나? 아이고, 1,000만 원 모으기 전에도 방송 끝난다. 10분밖에 못 찍는데. 아인슈타인은 이미 들어오기 시작했어. 저건 얼마지? 아인슈타인 1 5,000원. 한 개에 5,000원. 돈 많이 드네. 오, 상자, 상자. 오케이. 여기에 상자에서 돈 꽤 많이 버는데. 상자 주세요. 돈이 없어요. 사실 조금 더 돈 벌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찍을 게 없어서 이거 찍었어요. 아이고, 다리 삐끗했어. <coughs> 방금 전에 보물상자, 여기 있다. 8,000원밖에 없네. 이때 가면 따라라. 잠깐만, 보물상자 있었지. 보물상자 있었는데. 뭐지? 보물상자? 유령인가?
어? 2가 나왔다. 아이시타뮴이 아이시타늄 2가 한 개, 아이시타늄 2가 한 개에 20만원. 20만원. 아, 그럼 아이시타늄 2 많이 있으면 1000만원 금방 모으는 거 아니야? 보물상자야, 황금 보물상자야, 내가 언제까지 기다려야지 주겠네. 어? 황금 보물상자 분명 황금 보물상자가 30kg부터 나온다 했는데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 분명히 그랬는데. 일단은 벌써 7분이나 됐어. 아직 61만원밖에 못 받은. 3분밖에 안 남았어. 빨리 해. 2편은 내일 찍자. 피곤해서. 아, 학원 끊고 공부방 다니는데 가기 싫다. 오늘도 가기 싫지만 혼나기 전에는 꼭 가야 돼. 외계 공부 하고 싶다. 언젠가는 꼭 하고 싶다. 이거 돈으로 사는 거구나. 황금 보물 상자 내놔, 이 외계인. 저 외계인은 대체 뭐냐고. 진짜 쓸모도 없는 외계인. 아, 팔 아파. 아, 팔 아파. 아, 요즘에 방송 안 올리는 거 귀찮아서. 방송 하나 찍기가 얼마나 귀찮은지 찍고 싶지가 않아요. 팔이 너무 아파요. 팔이 아파요. 벌써 9분이야? 진짜.
아, 이것도 업그레이드 시켜하고, 수레도 업그레이드하고. 이거 완전 비싼데? 3,350인가? 68만원이. 돈을 내놔라! 돈을 내놔라! 방금 보물 상자 내놔. 상자 있었지 않나? 나 모르겠다. 아, 진짜. 누워서 해야겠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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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벌써 10분이야? 이것만 팔고 마무리해야지. 여기까지 나무인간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2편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그럼 바이.